안녕하세요. 돈이 되는 채널 스탁뚱입니다. 요즘에 난리가 났죠, 우리 방이. 그 뭐 아파트도 있었지만 그 다음에 매직도 있었고요. 뭐 갈라도 마찬가지지만 게다가 최근에는 아직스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난리가 났습니다. 자, 그래서 사실은 이 내용들이 우리 회원분들이 공유해드린 내용이라 제가 정리를 하느라 시간이 없었는데 주말을 맞이해서 영상 하나 올려드렸고요. 그 다음에 가입자 이벤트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가입자 이벤트는 BingX라고 하는데요. 내용은 본인이 한번 참고를 하시고 어, 괜찮겠다 싶으면 하시기 바랍니다. BingX 같은 경우에는 하루 거래량이 한 팔조 원 정도 돼요. 상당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. 어, 순위로 보자면은 거래량 순위로는 한 탑 텐 안에 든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빗썸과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입출금이 자유롭게 될 수 있습니다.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가 연동이 되어 있으니까요. 자, 그러면 BingX의 화끈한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 이게 뭐냐면 일단은 가입을 하면은 오십 달러를 줍니다. 이게 증정금인데 추천인 코드로 가입을 해야 됩니다. 그 본인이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하면 안 되니까 꼭 이거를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KYC 인증을 해야 됩니다. KYC 인증을 하는데 신분증, 민증, 운전면허증, 여권으로 인증을 하면 두 시간 내에 승인이 되고요. 오십 달러를 더 줍니다. 그리고 이제 deposit을 오백 불 이상을 넣어주면은 오십 불을 추가로 주고 트레이딩 이벤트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요거 좀 잘 보셔야 돼요. 수익을 잘 내야 되는 경우도, 어, 많이 있으니까요. 자, 그러면 제가 링크를 아래 걸어드린 곳에 보면은 초대 코드가 있어요. 그 초대 코드를 잘 확인해서 제 코드인지를 확인하시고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가입은 메일이나 폰으로 둘 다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앱을 다운로드 받는데 앱스토어에서 BingX를 검색을 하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다운로드를 받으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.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여기 그 상자 있죠? 이 상자를 눌러보면은 verification 할 수 있는데요. 이 verification은 본인의 신분증을 스캔하고요. 그 다음에 본인의 사진을 찍으면은 금방 verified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verified가 되면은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. 여기서 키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행을 하니까 초대 코드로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물론 신규 가입자에 한해서 됩니다. 그 다음에 deposit 같은 경우에는 칠 일간 유지해야 되니까, 어, 웬만하면은 출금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마다 체크를 해서 거래량을 체크하니까 매주 수 목요일날 증정을 받게 됩니다. 금액 같은 경우에는 선물 거래소 거래하는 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금액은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기 때문에 매니저분들, 매니저분을 초대를 해서 톡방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그 톡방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